윌리엄 교수님 3D 프린팅 유튜브 강좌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적층제조사용자협회 협회장과 인하대 교수를 맡고 있습니다. 사진은 저희가 메탈 프린터로 제작한 의료용 임플란트입니다. 본 임플란트에 대한 제작 기술, 설계 기술, 시뮬레이션 기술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교육이 필요하신 분이나 컨설팅이 필요하신 분, 기술 이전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을 바랍니다. 사진을 설명드리면 맨 왼쪽부터 턱뼈, 머리뼈, 무릎뼈, 디스크 케이지, 디스크에 사용되는 겁니다. 맨 마지막이 엉덩이 고관절에 들어가는 비구컵입니다. 모두 인체에 심을 수 있는 3D 프린팅 메탈 제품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메탈로 산업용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강의를 듣다 보면 내용을 잘 모르시거나 전반적인 내용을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책을 보시면 좋은데, 제가 4차 산업혁명을 위한 3D 프린팅 총서를 만들었습니다. 총서는 총 2권으로 되어 있고, 이 안에 이제 체계적인 정보 정리, 학습 산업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메탈 프린팅과 산업용 3D 프린팅, 그리고 일반 FDM 프린팅에 관해서 자세히 알고자 하면 이 책을 잘 읽어보면 좋고요. 전 세계 경향하고 전체적인 설명을 쉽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만 보내면 이 책으로 충분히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강의를 들으셔도 상관이 없고요. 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인하대학교와 한국적층제조사용자협회 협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해외에도 많이 소개가 됐고요. 국내 잡지에도 특집도 소개가 됐고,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나라 로드맵, 3D 프린팅에 대한 로드맵 작업할 때도 참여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했던 일을 좀 정리를 해놨고요. 여기서 보시면 메탈 프린터도 제가 개발했고, 샌드 프린터, 그리고 FDM 프린터 개발한 내용도 있는데 그건 아직 설명이 안 되고 있습니다. 강의 잘 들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윌리엄 교수님의 유튜브 3D 프린팅 강좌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래는 연락처입니다. 메탈 3D 프린팅, 산업용 3D 프린팅에 대한 교육, 기술 이전, 강좌, 모든 연락이 필요하신 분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가능하겠습니다. 필요한 모든 서비스를 다 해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